반갑습니다. 한국에 계신 부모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저희한테는. 왜냐하면 오늘 지금 한국에서는 DSS 입학 설명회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거는 캐나다에서 또 입학 설명회를 간단하게 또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한국에서는 설명 못하는 부분을 또 캐나다에서는 또 별다르게 또 다른 방향으로 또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국에서 진행되는 오리엔테이션 자료를 똑같이 보면서 저희가 DSS 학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같이 한번 슬라이드를 볼까요? 지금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화면인데, 첫 번째 화면에 보면 이거 지금 조이 선생님께서 이렇게 저희 밴드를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 밴드에 들어오셔가지고 가입 인사 축하도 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 질문도 해주고 계시는데요. 그 밴드 사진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저희 그 교장 선생님, 캡틴 선생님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저희 이모가 여기 편집을 해주셨는데 여기 혹처럼 이렇게 <laughs> 여기를 좀 잘라주지, 여기를 <laughs> 혹처럼 좀 튀어나왔는데, 근데 캡틴 선생님, 그리고 여기 교육청에서 지금 국제학생, 국제학부 담당하고 계시는 캐런 선생님이 여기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DSS에서 가장 자랑할 수 있는 게 뭐냐? 그 세 가지를 꼽으라면 여기 지금 세 가지를 적어놨는데, 저는 사실 이것보다는 DSS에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세 가지를 꼽으라면 캡틴 선생님, 또 조이 선생님, 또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이 아닐까. 정말 와, 세상에 이런 분들이 계실까라고 생각되는 만큼 아이들 너무 끔찍하게 사랑해 주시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을 멀리 캐나다로 이렇게 떠나보내서 공부를 시키는데, 물론 공부 중요하죠. 그런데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저도 아이들을 가리키는 거 정말 대학교 졸업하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제가 젊었을 때는요, 아이들을 많이 가리키고 열심히 가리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나이가 먹고 아이들을 가리키다 보니까 아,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먼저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DSS는 물론 제가 이 DSS에 몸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DSS 학교를 바라보고 DSS가 뭐가 좋은가라는 질문을 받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선생님들이 정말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거를 진짜 온몸으로 느끼게 되는데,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도 그런 거를 체험하실 수 있는, 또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DSS 저희 학교로 학생을 보내주신다면 그런 거를 정말 온몸으로 느끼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첫 번째 화면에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두 번째 페이지 한번 볼까요? 네.
자, 두 번째 페이지는 델타 교육청 소개인데요. 저희가 세계로가 국제학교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메이플리지에 있고 또 하나는 델타라는 지역이 있는데, 델타라는 지역이 좀 한국 분들한테는 낯설어요. 캐나다 하면 밴쿠버지 뭐 델타가 어디지? 라고 생각되실 수 있는데, 여기 조일 선생님이나 저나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캐나다 시민권 받고 여기서 이제 오랫동안 살아봤는데, 뭐 캐나다에 워낙에 땅이 넓고 지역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캐나다에서 지내다 보니까 공부하기 좋은 도시가 있고 또 관광하고 놀기 좋은 도시가 있고 그래요. 그런데 메이플리지라든가 아니면 델타라는 지역은 학생들이 조용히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부모님들이 정말 귀신같이 아세요. 왜냐하면 여기 델타라는 지역을 보면 한국에서 아 진짜 캐나다에서 우리 아이를 공부시키기가 제일 좋은 데가 어딘가 자꾸 자꾸 수소문하고 수소문해서 어디로 오시냐면 델타로 오십니다. 그리고 여기 투아센 지역으로 오세요. 저희가 지금 이 DSS 학교가 운영되는 또 우리 그 델타 교육청이 있는 곳이 라드너하고 투아센이라는 지역인데, 이 지역은 정말 학생들이 공부하기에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여기 지금 캐런 선생님이 계신데, 이 델타 교육청에서는 여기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가리키는 또 양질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으로 자부심이 정말 대단한 그런 교육청입니다. 그런 곳에서 저희 델타라는 우리 DSS 학교가 자리를 잡고 그 델타 교육청과 함께 손잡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는 겁니다. 네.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는 한번 조이 선생님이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캐렌 선생님이 지금 한국의 4개 도시 투어 입학 설명회에 함께 나가 계세요. 지금 뭐 건강적으로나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한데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저희 단독 DSS의 입학 설명회를 돕기 위해서 캐렌 선생님과 그리고 한국 학생 담당자 통역을 함께 해주실 일레인 선생님, 그렇게 두 분이 지금 한국에 나가 계십니다. 네, 그것도 저희가 이 교육청을 향해서 느끼는 서로의 어떤 소통의 기쁨이고요. 굉장히 열정이 강한 교육청입니다. 네, 캐나다 정규학교 수업인데요. 처음에 한국에서 저희와 인연을 맺고 유학을 올 때는 DSS를 입학하나? 하지만 사실은 그 교육에 앞서 캐나다로 유학 오면서 여기 현지의 교육을 접하게 되는 것이죠. 저희를 통해서 입학 허가를 받고 델타 교육청 하에 국제학생이 되는 순간 여기에서 나고 자라고 있는 Canadian과 똑같은 양질의 교육과 모든 서비스를 동등하게 받게 됩니다.
네, 이 메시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서 아이를 유학을 혼자 보내는데 우리 아이가 혹시 차별받지는 않을까? 혹시 뭐 뭐 똑같은 프로그램이 아닌 다른 프로그램의 교육을 받지는 않을까 뭐 그런 염려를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여기 델타하고 투아센 지역은 제가 메이플리지에서도 학생들 교육을 시켜봤는데 그쪽 지역에서는 물론 이 비교를 하는 건 아닙니다만 저희가 메이플리지에서도 운영을 하지만 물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예전에는 ELL, ESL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국제학생들이 오면 아, 너희들은 영어를 못해. 그러니까 ELL이나 ESL 먼저 들어야 돼. 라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물론 시간이 변하고 아이들이 점점 갈수록 똑똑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영어 실력도 현격하게 발전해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투아센하고 라드너 델타 지역에서는 학생들이 국제학생이 들어오면 여름방학에 오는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브릿지 과정 교육을 잠시 시키긴 하는데 정규학교에 가서 캐나다 학생들과 똑같이 수업을 시작합니다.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이 국제학생이고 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되니까 수업을 못 따라간다라는 생각을 안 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학생들이 정규학교에서 정규학교 수업을 캐나다 아이들과 똑같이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 메시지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또 우리 아이들이 다치거나 병원에 가거나 하면 또 우리 학생들은 또 국제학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외국인이잖아요. 근데 외국인이라서 혹시 병원에서 뭐 치료비가 혹시 캐나다 애들보다 더 많이 나오고 이러진 않을까라고 생각되실 수 있는데 여기 동등한이라는 말에 의료 시스템도 의료 서비스도 캐나다 아이들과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받게 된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네.
아, 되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 저희 학생이 되는 순간 해당 학년이 보통 4학년에서 7학년 초등학교 과정입니다. 여기는 초등학교가 7학년까지고요. 그리고 8학년부터 12학년까지 secondary school로 분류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받게 되는 학과목이에요. 영어 수업, 그리고 수학, 그리고 사회 공부, 과학 공부, 그리고 체육활동, music, art, 그리고 학년별로 조금 차이가 있지만 불어 공부, 그런 공부들이 이제 학과목별로 주별로 몇 회씩 배정된다는 그 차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French, 아, 제가 화면 손 대면 안 되죠. French 과목이 있는데 캐나다는 French가 공용어면서 뭐죠? First language.
네.
First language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소위 말하는 우리 좀 잘 나가는 부모님들은 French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캐나다에서 뭐죠? 그 공무원 같은 거, 뭐 주요 직책 같은 거, 뭐 얼마 전에 우리 연아 마틴 오셨잖아요.
하려면? 맞아요.
그렇게 뭐 연방 정부에서 일을 한다거나 할 때는 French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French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French 만약에 우리 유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이 오면 French를 꼭 배우게 됩니다. French가 뭐 어렵죠. 영어도 배워야 되는데 French까지 배울 수 있을까? 근데 아이들이 잘 따라가요. 정말.
재밌어하고. 또 이 밑에 사진은 얼마 전에 우리 24기 학생들 데리고 컬링 다녀왔거든요. 캐나다에는 컬링이 국민 스포츠예요. 여기 그래서 뭐 우리 한국에서는 쉬는 시간이 되면 학생들 뭐 스케이트 타러 가잖아요, 그냥. 근데 캐나다에서는 컬링 너무나 대중화된 스포츠라서 컬링 많이들 하고, 그다음에 아이스하키, 캐나다에 하면 아이스하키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이스하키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이런 캐나다 문화 속으로 아이들이 직접 들어가서 이렇게 컬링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캐나다 문화도 배우고 그런 과정에 언어도 배우고 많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로 유학을 오면.
네.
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요?
다시. 네. 캐나다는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지만 그 안에 엄청난 룰이 잔잔하게 그것도 아주 강하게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처음에 왔을 때 좀 당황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를 주는데 미소로 주는 거죠.
음,
예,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건데 조용히 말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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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문화의 차이들이 많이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어떤 존중해야 되고 그리고 눈을 맞춰야 되고 미소로 응답해야 되고 아주 작은 목소리고 부드러운 거지만 그것은 중요한 거며 강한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나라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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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과제물에 대한 것들도 저희 한국이랑은 비교하시면 안 돼요. 공부를 시키려고 캐나다를 보냈는데 저거 놀고 있는 것 같이 보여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놀고 있는 듯한 문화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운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캐나다라는 나라 자체가 그 초등학생에게 집으로 가서 1시간 이상이 넘을 숙제를 내어주지 않는 게 규칙이에요. 그러면은 왜 우리 아이는 가서 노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다 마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 DSS가 한국 어머니들의 부모님들의 그 열정을 채워주죠. 그 정규학교를 마치고 Canadian들은 그냥 자유롭게 쉬어버리거나 놀아버리는데 저희 아이들은 방과 후에 저희가 픽업해와서 거기서부터 한국학 수업, 그리고 영어 수업, 그리고 뭐 스피치 준비, 리딩 끊임없이 이어지니까 어떤 캐나다 자체의 교육의 느슨함을 저희 DSS가 타이트하게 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 페이지에서 아마 한국 부모님들은 아예 뭐 그냥 학교에 규칙이 있나 보다, 뭐 한국 학교하고 뭐 많이 다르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릅니다. 캐나다와 한국은 진짜 다릅니다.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조용조용 아주 심각한 일이라도 조용조용 웃으면서 가볍게 얘기해 주면 한국 아이들은 아, 뭐 그랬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데 며칠 후에 퇴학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퇴학을 진짜로. 아니, 웃으면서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그랬는데 한 번 더 실수했다고 퇴학을 시킵니다. 한국의 이 캐나다에서는 제일 절대 용서하지 않는 것, 폭력적인 행위, 아이들을 따돌리는 행위, 이런 행위는 결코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선생님들이 더 무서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캐나다 사람들이 더 무섭습니다.
맞아요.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고 그 선을 넘어가는 건 이 캐나다 사회에서는 용납이 안 됩니다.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신용 같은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죠? 신용이 중요해서 뭐 도장 같은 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설마 그런 걸 속이겠어? 물론 속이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그걸 속이는 순간 그 사람은 신용을 잃게 되고 사회에서 사회생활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기 캐나다 사람들은 자신의 신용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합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 규칙들이 있는데 그 규칙들을 우습게 생각하고 잘 지키지 못하면 학교에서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희가 학생들을 그동안 많은 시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쳐 왔잖아요. 근데 실제로 퇴학당한 경우가 몇몇 차례 있었습니다. 이런 규칙들을 무시하고 가볍게 생각하다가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캐나다에서 규칙 하지 말라는 것은 꼭 지켜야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laughs> 네. DSS 교육 프로그램의 어떤 성취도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한국에서 보내실 때는 어떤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보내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학생들을 바꿔보면 아주 수준이 다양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3학년이다 그러면 사실 고만고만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국제학교고 유학이라는 특별한 교육안으로 들어온 아이들을 또래 아이들이나 그리고 같은 기수에 다른 나이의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아이들의 영어 실력은 사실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출발선이 다르다라는 말을 하지만 그래도 영어 실력이라는 것을 아이들이 성장하는 키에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키가 다 컸잖아요. 저는 영어 실력 늘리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쵸? 근데 초등학교 5학년은 키가 많이 클 수 있잖아요. 그쵸? 7학년도 물론이고요. 그런 아이들은 영어 실력도 많이 늘 수 있습니다. 그런데 1년이라는 프로그램 안에서